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병오년 일주별로 운세가 끝났고요. 오늘 주제는 이 병오년의 오화와의 관계성을 볼 건데, 지지에 오늘 첫 시간으로 자오충입니다. 자오충. 자오충을 볼 겁니다. 충이라는 건 이제 사주를 잘 몰라도 형충파해 정도는 많이 들어보셨고, 작용이 강하다 정도는 아시겠죠. 그래서 충의 주제를 잡았는 거고, 이 자수하고 오화의 충, 그러니까 원국에 자수가 있을 때, 그러니까 월지든 일지든 어디든지 간에 자수가 있을 때, 뭐 경자나 임자나 갑자나 자수가 있을 때는 오화의 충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그걸 볼 겁니다. 자수, 오화, 이 충을 수화의 충이라고 하잖아요. 충의 작용이라는 것들은 충극이라고 하죠. 서로 극한다고 해서 서로 다툰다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깨진다, 부딪힌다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부정적인 의미가 조금 더 강하게 쓰이는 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충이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약간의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 12지지에서 각자가 가지는 성분이 있잖아요. 그 성분이 서로 세력 다툼하고 충이 된다고 하는 것들은 폭풍전야와 같은 그런 감도는 기운이 감도는 그런 식이다. 그래서 원국에 예를 들어서 자오충이 있으면 충의 작용이 계속 일어나는 게 아니고요. 물론 원국이 중요하죠. 안정권이지는 않지만 이 자오충이 건드려질 때가 내가 이렇게 긴장하고 있다가 그 긴장이 터지는 거예요. 폭발하는 거. 지지는 어떻게 봅니까? 현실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현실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지지에서 보는 건데, 실제 충동이나 다툼, 뭐 사고, 전쟁 이런 것처럼 어떤 큰 변화에 일어난다는 해석이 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충이라고 보면 항상 이렇게 서로 극단의 기운끼리 부딪힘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수화가 충돌한다고 해서 수국화에서 무조건 화만 피상받냐, 그게 아니고, 그 극충, 충국이라고 하죠. 서로 생채기를 남깁니다. 서로. 아무리 세력이 강하다 하더라도. 그럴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승자도 패자도 없는, 그러니까 서로 피해만 있고 상처만 남기고 끝나는 것도 충입니다.
그리고 또 다툼이 끝난 뒤에 내가 이 전쟁에서 승리를 했다 하더라도 뭐 그 충격은 남아있다. 내가 온연하게 이기지는 못하는 거고. 그래서 충이 좋은 경우라 하더라도 이 충 때문에 내가 자극받고 어떤 생채기는 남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를테면 자수와 오화의 충이잖아요. 그러면 이 자수는 뭐예요? 음의 기운이 가장 극심한 때 아닙니까? 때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원형도로 들고 보면 자수가 북단의 맨 끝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의 기운이 가장 극성한 가운데 일양이 생겨나는 게 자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일양이 이렇게 생겨나는 게 자수부터 해서 일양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자수부터 해서. 그리고 오화는 양단의 극성한 가운데 양이 극성한 거죠. 이건 음이 극성한 거고. 그리고 오화에서부터는 반대로 음의 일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된단 말이에요. 이게 일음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걸 왜 말씀드리냐 하면 자수와 오화의 성질을 알기 위해서 그렇죠. 자수를 볼 때는 자시로 우리가 얘기를 하죠. 자시는 아주 깊은 한밤중입니다. 그래서 이 자시에 음양이 짝을 짓고 그 교합하는 시간대로 보는 거죠. 남녀의 교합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때 태어난 아들, 딸을 우리가 소식이라고 해서 자식이라고 하잖아요. 자시에 만들어졌다 해서. 그래서 자식이라고 하잖아요. 반대로 이 오시는 태양의 기운이 가장 활동이 강할 때죠. 낮 12시에 태양이니까 대낮입니다. 그래서 음양이 교합하기에는 부적합한 시간대이죠. 근데 정열적이고 열정적인 건 있어요. 성사를 이룰 수는 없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극단의 기운이 서로 충돌한다. 이렇게 보고 이런 여러 작용에 의해서 자오충을 원래는 도화의 충으로 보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성과의 관계에서 충. 그러니까 옛날에는 자오충을 도화의 충으로 비중을 많이 두고 봤다. 어쨌든. 그러니까 도화라는 기준보다는 이성의 충으로 많이 봤죠. 수극화가 되니까 서로 금방 또 가까워지기도 하고 또 뜨겁게 타오르지만은 또 금방 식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극과 극을 달리는 기운이다. 그 말은 뭐냐면 삶의 환경, 변동 이런 게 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가 심하니까 고달파지는 것이 충이다. 어떤 작용에 의해서, 극단끼리 작용에 의해서 작용이 굉장히 커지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수의 기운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 하강하죠. 화의 기운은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게 조화가 이루어지면 수와 기재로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근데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화는 위로 올라가고 수는 밑으로 내려갈 때죠. 서로 대립을 할 때. 이럴 때는 수와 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또 다음에 한번 할 건데, 어쨌든 이 자오묘유라는 것들은 충을 봤을 때는 왕지잖아요. 왕지. 그러니까 어떤 세력의 가장 기운이 강한 제왕지를 갖고 있어요. 수의 제왕. 이건 화의 제왕이잖아. 그래서 이 성정상 항상 이기적입니다. 이 자오의 충. 그러니까 타협 자체를 안 한다는 거예요. 융통성이 없죠. 그러니까 남을 배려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자수가 있다면은 이 자수에 어떤 글자가 있는가를 봐서 어떤 거하고 타협을 해야 되는데 오화하고 타협을 못 해요. 병오년에는. 그러면 오화가 예를 들어서 화극, 그죠, 목이면 목생화가 되잖아. 그럼 식상이죠. 그럼 내가 이 식상하고 타협을 했는데 식상하고 타협이 안 되는 것이 문제가 생겨요. 그럼 뭐 그게 뭡니까? 내가 하는 행동이나 말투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그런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게. 어쨌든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성적인 문제, 남녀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게 우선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문제들을 따지고 봐야 된다. 이성 문제 또는 내가 어떤 독립된 성향, 뭐 아집, 고집, 불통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만약에 일지에 있다고 하면 내 배우자의 문제니까 뭐 이혼이 된다든지, 월지라면은 직업의 문제라든지, 뭐 주거지의 이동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일지도 그렇게 보기도 하고. 이 자수하고 오화가 있으신 분들은 원국에 따라 일간에 따라 보는 방법이 다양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볼 때는 이성의 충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고서를 보더라도 자오의 충은 남녀 간의 교합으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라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laughs> 정분이 나거나 뭐 바람 피거나 뭐 이런 거죠. 어쨌든 쉽게 이럴 때는 쉽게 만나고 쉽게 헤어지기도 하고, 충이라고 하는 것들은 내 고집, 그러니까 내가 타협을 하지 않으니까 내 오해가 생기거나 구설 다툼이 생기거나 이렇게 충이죠. 이 왕지의 충은요, 사회 환경면에서 봤을 때는 어찌 됐든지 간에 시기 질투입니다. 내가 시기 질투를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오는 마찰이죠. 이게.
그럼 뭡니까? 이 도화로 보니까 주위의 유혹, 충동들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을 뭐 바로 잡거나 안정되지 못하거나 이런 상황들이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게 자오충이에요. 만약에 병자가 자오충이 되면 이 충은 어떤 문제가 되는 겁니까? 주위의 유혹, 내 비견 겁재들과의 유혹 때문이지. 그러니까 술 한잔 마시러 가는 거고 다른 사람들 만나는데 조금 일탈을 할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자오충이. 물론 충이라는 게 뭐 건강수도 볼 수 있고 사고수도 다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전체적인 의미에서는 그렇게 본다. 우선적으로. 이성관계에서 뭐 어떤 절제, 통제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 자오충은. 그러니까 내면의 수행을 항상 필요로 하는 게 자오충이다. 자수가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이런 해가 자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이게 어떤 트리거가 돼서 내 환경에 변화를 줄 수는 있어요. 분명히. 그거는 맞지만 어쨌든 근신을 해야 되고 또 내가 수행해야 되고 어떤 공경에 처하거나 망신당하지 않게 항상 마음가짐, 행동가짐을 바르게 해야 됩니다. 충이라는 건. 또 하나 충을 해석하는 방법 중에는 여러분들이 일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일간이 있으면 그 일간에서 이 병화가 어떤 십성인가를 보면 대부분 해석하기 쉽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무자, 예를 들어서 이게 인성이다. 인성의 운이다. 이렇게 본다면은 이 인성은 윗사람이나 내 스승도 될 수 있고 뭐 어떤 문서나 계약도 될 수 있죠. 그런 데서 어떤 이별이나 변동이 생기는 거예요. 그 주의를 해야 되죠. 문서 조심해야 되고, 이게 갑자기 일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틀어지는 거거든요. 또는 내가 아무런 생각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떤 문서를 탁 받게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죠. 이걸 주의를 해야 된다는 것들은 급작스럽게 오는 변동, 변화 같은 것들은 아무래도 내가 생각하고 판단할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게 횡재수가 될 수는 있지만 대부분 안 좋은 선택이 될 가능성이 많으니 판단을 하라는 겁니다. 원국을 보고. 그렇게 되고, 이게 식상일 때는, 자, 갑목이라고 합시다. 이게 식상이 되죠. 꼭 갑자가 아니라도 일간을 말합니다. 갑목이나 을목이나, 그죠? 무토나 기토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갑목이 있을 때 식상을 봤다고 한다면은 내 인성이 어떻게 됩니까? 목성화 식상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오충이죠. 나는 평소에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갑자기 말을 탁 내뱉는다든지, 갑자기 행동으로 막 갑자기 사람을 좀 이렇게 피해를 준다든지, 그러니까 내 언행으로 오는 사람들과의 갈등이 되는 거죠. 이게 자오충이. 그리고 식상은 뭡니까? 움직이는 거잖아요. 활동하는 거잖아. 내가 운동하다가 다치게 되는 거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시면 유리할 거고, 만약에 이게 재성이다. 병화가 재성이다. 이렇게 볼 때는 이 자오충이라면 재물의 흐름이 막히는 거죠. 그 대신에 이건 있어요. 임자는 일단 재물에 의해서 내가 갑자기 돈이 생기기도 하고 수입이 갑자기 내가 나가기도 하고 안정스럽게 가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 임자 같은 경우는 달리 봐야 되는 게, 자, 임수일 수도 있어요. 임수가 자월일 수도 있죠. 자시일 수도 있고. 이렇다고 한다면은 임자 병오만 딱 놓고 본다면 천충지충이죠. 그러니까 그런 충격이나 어떤 그 변화가 더 크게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내가 안고 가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또 하나 요렇게만 딱 놓고 보면 수와 기재가 돼요. 잘 된다고요. 이 균형이 잘 맞단 말입니다. 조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자일주든지 임수가 자수를 보고 있고 원국에 수화의 조화가 잘 돼 있다면 이 충은 굉장히 좋은 충이다. 감정이 폭발하고 발현되는 거라서 재물적 큰 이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원국을 보고 판단해야 돼요. 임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게 재성이면 자오충은 불안정함, 재물의 불안정함, 탈재, 손재 이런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에서 유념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관성이라면은, 자, 경금. 이게 관성이라고 하자. 화극금 되면. 관성 같으면 아시다시피 직업적인 변화예요. 경자일주가 병오년이 되면 관원이니까 이거는 뭐가 됩니까? 배우자와의 문제가 되는 거지. 여자분 같은 경우는. 그럼 직업의 변동, 이직, 뭐 퇴사, 스트레스, 뭐 많은 업무량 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피곤한 거예요. 갑자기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데 퇴사를 해야 되거나 이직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이 자오충의 어떤 뭐 그런 새로운 환경으로 인해서 다른 직업을 바꾼다든지, 어떤 이 계기로 해서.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는 게 아니고 삶의 어떤 변화가 크게 들어온다.
그것도 순식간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 그래서 충이라고 해서 다 나쁜 것이 아니고 자오충이 좋은 방향으로 삶의 변곡점, 어떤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다면은 그것은 아까 말했던 수와 기제, 수와 화의 세력이 비등하고 조화가 잘 된다면은 아주 긍정적인 현상이 일어난다. 반대로 수와 미제, 내가 화 때문에 수가 피상을 받거나 수국화를 해서 화가 더 커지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에 대한 문제들이 일어난다. 근데 그런 장단점들 속에서도 유불리는 생기는 거예요. 그 안에서도 내가 충을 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건 분명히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충이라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 없다. 그렇게 보는 거고, 정리를 하자면 이 자오를 우리가 충을 갖다가 항상 상충이라고 하거든요. 상충이라고 해요. 서로 충한다고 하죠. 한쪽으로만 충되는 게 아니다. 물론 세력이 강한 것이 약한 것을 충하는 게 맞지만 어쨌든 내가 수국화한다고 해서 수는 타격이 없냐? 그게 아니에요. 같이 타격이 있거든요. 어쨌든 자오상충은 충의 작용으로 해서 습으로 인한 신체적 질병, 화로 인한 신체적 질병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상으로 순환기 계통 아니면 뭐 신장, 심장 이런 계통에 질병을 가지신 분들 아니면 그런 그쪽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된다. 그래서 충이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려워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갑자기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을까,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자오충일 때 저는 그 경자년에 저는 무월 주부잖아요. 경자년에 아주 좋기도 하고 아주 나쁘기도 하고, 병원 응급실에도 가고, 또 반대로 이 경자년에 갑자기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충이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니다, 무조건. 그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 자오충을 내가 그 변화에 좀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가지면 또 삶의 어떤 또 새로운 방향, 또 그런 길을 개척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자오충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오화와 관련된 또 다른 것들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주제를 뭐 빨리 듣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자, 고맙습니다.